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산제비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산제비꽃은 우리나라 그 남산에서 제일 먼저 발견됐다고 해서 남산제비꽃이라는 그 이름이 붙어졌습니다. 음, 전국 각지에서 발견이 되고요. 어, 이렇게 좀 그늘지고 습한 그런 야산, 예, 야산 계곡 쪽에 주로 많이 예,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그 다른 이런 제비꽃들은 그 잎이 대부분 이런 심장형이에요. 하트형, 예, 둥근 하트형인데 반해서 아, 요 남산제비꽃은 이렇게 피침형입니다. 그래서 꽃이 없더라도 상당히 아주 예뻐요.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나물로서도 이제 상당히 고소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그 나물이기도 하지만, 어, 이제 잎이, 잎이 예뻐서, 어, 이거 이제 화훼용으로도 원예용으로도 이제 앞으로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 그런 식물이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네, 남산제비꽃 감상하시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흰색이나 이제 분홍색, 뭐 보라색 이런 꽃들이 많은데, 아, 요거는 흰색, 흰색입니다. 그리고 이제 흰색 바탕에, 아, 잘 보시면 흰색 바탕에, 바탕에, 예, 이렇게 이제 그, 어, 이제, 예, 이제 보라색 이제 줄이 이렇게 가 있는, 예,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제비꽃 종류는 한 오륙십 가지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예, 그 중에서는 가장 제가 예쁜, 예쁘다고, 어, 생각이 예, 듭니다. 음, 남산제비꽃 지금 이 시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요즘 이제 계속 이제 올려드리는 것들은 지금 시기에 나와 있는 그런 애들이니까, 음, 여러분들도 이제 산에 가시게 되면, 어, 이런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주의 깊게, 예, 관찰을 하시면 쉽게 보실 수가 있는, 예, 그런 식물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비꽃 중에 하나인 예, 남산 제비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